혹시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91요.
오늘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밥 먹으러 왔죠.
아, 근데 이렇게 추운 날에도 해요?
네.
원래는 어떤 일 하셨어요? 은퇴하기 전에.
아니, 서울서 시내버스 그랬어요, 내가.
오, 은퇴 일 그만두신 지 얼마나 된 거죠?
한 15년 됐지.
그때 혹시 최종 연봉은 어느 정도 됐어요?
한 150만 원이나.
혹시 지금 연금은 받고 계세요?
국민 받고 있어요.
혹시 어느 정도 받고 계세요?
난 나이가 많아서 88년도 시작해서 27호봉을 받는데, 그때 19만 3천 원, 19만 7천 원인가 받았는데 지금 올라서 42만 받아요.
네. 어.
42만 원.
그러면 만족하세요, 혹시 연금액에?
예, 만족해요.
오.
그거만 해요.
근데 사실 연금액 42만 원으로는 생활은 좀
예, 적죠. 기초연금 있고 내가 집을 잡혀서 먹고 살아요.
아, 그 주택연금?
주택연금은 신청하면 죽더라 그 집에서 살아.
아. 그러면 사실 요즘 이제 한 7, 80대가 주택연금 좀 고민하고 있대요. 왜냐면 그냥 나 이거 주택을 자식한테 물려주고 싶은데 주택연금을 신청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네, 선생님은 결국에는 주택연금을 하셨잖아요.
고민했지, 그것도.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고 자식들이 그렇게 해준 거예요.
아오, 그래도.
자식들이 이제 저희가 돈 주기 싫은 게 이런 거예요.
에이, 그럼 혹시 이제 한 90년생을 살아오시면서 인생에서 후회되는 게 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후회되는 거 없어요. 내가 열심히 살아서 그냥 자식들로 사는 게 다행인데, 이런 거라도 있은 게 내가 고맙죠. 뭐 옛날 생각하면 내가 외정시대도 전쟁을 두 번 겪은 거예요.
어,
외놈들한테 구박받고 어려서 살았고, 지금 6.25 사변도 겪었고, 지금이 제일 편한 거, 지금 편한 거예요, 지금.
그렇네요. 음.
그때 생각하면 지금 나는 호강이야.
그럼 혹시 한 달에 그 식비는 얼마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나오면 식비 하나도 안 들지.
0원? 저녁은 먹어야 되잖아요.
여기 오면 영원이요. 그런데 내가 조금은 집에서 해먹어.
<laughs> 어.
더 여기 오기 싫으면 내가 해먹어, 집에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4살이에요.
원래는 어떤 일 하셨었나요?
원래는 조금 운수사업을 했었어요. 저 이사짐센터 같이.
아, 그러면 퇴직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셨어요?
퇴직이 없어요. <laughs>
지금 혹시 현역 이렇게 계속 하고 계세요?
지금 그만뒀어요.
그러니까 그만하신 지는 그러면,
그만둔 지 상당히 오래됐어요.
그럼 지금 혹시 연금은 받고 계신가요?
연금, 기초연금 23만 원 받고, 그거 없어요.
아, 국민연금은 따로 안 받으시고? 아, 그러면 국민연금을 그 사업하실 때 안 넣으셨던 거예요?
중간에 다 해결했어요.
그럼 사실 이제 기초연금으로만 살아가기에는 너무 힘들지 않아요?
기초연금 뭐, 또 뭐냐, 뭐 복지관에 제가 있는데 거기서 한 조금해서 매월 한 4, 50만 원 받아요.
그럼 도합해서 한 6, 70 정도?
한 80대. <laughs>
그걸로는 좀 충분히 생활하시기에는 어떠세요?
좀 힘들죠.
생활비는 혹시 한 달에 어느 정도 드시는지 아세요?
생활비가 지금 제가 한 수입이 83만 원 정도 되는데 조금 이제 돈 100만 원 안 가고 이제 혼자 있어요, 제가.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럼 혹시 한 달에 식비는 어느 정도 들까요?
2, 30만 원, 한 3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럼
복지관에서 이제 우리 도시락을 거기서 무상으로 먹다 싶은데 조금씩 이제 많아. 그 복지관에서 하루에 4만 원 받, 아, 4천 원 받다 4,500원 받아요.
아까 돈을 내고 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돈을 또 내야 돼. 식대비를 <laughs> 따로.
그럼 이제 밥이 점심 저녁 이렇게 오나요?
예. 아침은 이제 안 주고.
요즘 이제 삶에서 가장 큰 걱정거리가 있다면 뭘까요?
조금 몸이 병원에 있으면 또 가야 되고, 전립성 있는데 보라병원에 다니는데 좀 혜택을 받아 좀 힘들어요.
한 달 병원비는 그럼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될까요? 노후에 만약에.
병원비는 한 18만 원에서 20만 원 미만 되더라고요. 이제 약 먹고 이제 진찰하고 조금
거의 식비랑 동일한 수준으로 나가네요. 인생을 지금 70년 넘게 살아오셨는데 가장 후회되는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
중간에 뭐 대체 모셨고 뭐 저런데 퇴직금 놓고 그거 좀 서운하지요.
퇴직금도 없고 사실 노후 대비를 <laughs> 충분히 못 하셨다.
예, 아임부터 다 이제 보험이 오고 이거 전파 다 해약을 해서 힘들어서 그때.
그러면 이제 비슷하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인생 선배로서 조언 한마디 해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서로 돕고 살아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전에는 뭐 많이 베풀도 했는데 지금은 알았다고 전화도 잘 안 받고 그냥 거리가 끊어지더라고요. 아주 뭐 치는 친구들도. 이게 좀 서럽지요, 속으로는 제가 마음속으로.
그럼 이제 앞으로 남은 삶에 목표나 뭐 꿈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꿈에서 뭐 배우고서 지금 뭐 이제 있는 한 몸 건강해서 좀 빨리 좀 <laughs> 간 것이 몰라도. 그래서 제가 연명 그것도 다 이제 준비했어요. 사진 주민도 가져가서 연명 그거 해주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약간 삶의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네, 모든 것이 사람의 첫째로 건강해야 되고 마음 편해야 되고 봉사의 마음으로 살아야 됐다.
마지막으로.
그 마음을 자꾸 느껴요. 저도 지금 이제 복지관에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한 7년간 했어요.
약간 노후 준비 차원에서는
항상.
이렇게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또 중간에 그 무슨 실수 있으면 제가 저 해약을 가급적 하지 말고 봉화 또 들어놓으면 다음에 감수로 좋을 것 같아요. 오래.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3세입니다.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옛날에는 이제 공무원을 했습니다. 공무원.
공무원.
서울시 공무원. 서울시 행정직 공무원을 해가지고 이제 동사무소라든가 구청에서 이제 계장을 했습니다. 계장.
그러면 퇴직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죠?
예. 퇴직한 지는 한 15년 됐습니다.
오.
네.
그러면 공무원이면 정년 퇴임하신 거죠?
예, 정년 퇴임했죠.
혹시 마지막에 연봉이 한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됐었어요?
마지막에 연볼 수입이 그 당시에 한 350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은 혹시 연금 받고 계세요?
네, 연금 받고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을 받고 계시겠네요.
예, 예, 공무원 연금.
그럼 혹시 연금액이 한 달에 어느 정도?
한 달에 한 180대입니다.
공무원 연금인데.
네, 공무원연금인데 20년 상환을 해가지고 미리 큰 액수를 빼가지고 써가지고 그게 뺏은 것이 한 애들 학자금 때문에 97, 6년 정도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몇 년도였어요? 아, 그럼 그때 어느 정도 받으신 거예요?
예. 그 당시에는 한 280 정도였습니다.
사실 지금 180 정도 받으신다고 하셨는데 이 연금액으로 생활하시기에는 좀
네. 생활하기 힘듭니다.
왜요? 어떤 점에서?
예. 왜냐면은 물가도 많이 오르고 집사람이 관리합니다만은 생활하기가 힘듭니다. 그거 가지고 물가 이것저것 또 애들 반찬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하는 거라고.
생활비는 혹시 한 달에 어느 정도 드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생활비는 한 250 정도 있어야 됩니다.
아, 두 분이서요?
네네.
지금 두 분이서 살고 계신 건가요?
예, 예, 예.
그럼 그 중에서 한 달에 식비는 어느 정도 드는지?
네. 식비는 뭐 집사람이 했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한 150, 100만 원 정도 쓰지 않나 생각합니다.
한 달에요? 두 분이서?
네네. 네네.
그럼 사실 그것만 해도 연금액보다 더 이제 넘어서는 금액인데 연금 말고도 혹시 다른 데서 들어오는 정기적인 수입이 있을지.
네네. 연금 말고는 이제 제가 결혼식 주례를 봅니다. 주례.
어,
예, 주례를 보는데 그 뭐 액수가 적고, 그건 뭐 한 번 보는데 5만 원만 타는 거고.
음,
그리고 이제 애들이 조금씩 보태줍니다. 그냥 조금씩.
음.
부족할 때마다.
그럼 혹시 요즘 삶에 걱정거리가 있다면?
삶의 걱정거리라는 거는 좀, 뭐, 이 건강이 최고인데 건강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요새 그냥 아주 그냥.
고민이 많으세요?
옛날에 저 위암을 앓아가지고 아무래도 좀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재발될까봐.
그게 혹시 몇 년 전이에요?
97년도에 위암을 앓았습니다. 예.
아, 그 삶 속에서 조금 후회되는 순간이 있으세요? 과거로 돌아가서 좀 바꾸고 싶다던가.
과거로 바꾸시자면 참 인생을 좀 내 마음대로 화려한 생활을 못했다는 거죠.
어,
그 당시에는 그냥 공무원 생활 때문에 틀에 박힌 생활이라 좀 뭐 이렇게 정확하게 뭐 멋있는 생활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냥 쪼들린 생활이라는 거죠.
어, 음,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 그 이제 퇴직하고 나서 자유로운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또 돈에 찌들리고 이제 <laughs> 그렇습니다.
음. 아, <laughs> 그러면 딱 한 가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화려한 삶을 꿈꾸신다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지.
네. 뭐 한 세계 각국 여행을 하고 싶죠.
어,
네. 여행하고 싶고 또 내가 취미에 맞는 생활 좀 하고 싶고, 그래 취미에 맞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경제적으로 또 뒷받침이 안 되니까.
음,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삶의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걸까요?
예. 삶의 목표는 뭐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이죠. 뭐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하고, 예, 애들이 좀 잘 살고 풍족한 생활을 하는 것이 이제 희망사항이죠. 뭐.